네, 할렐루야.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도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이제 어떤 일을 당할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미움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때문에 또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때가 있는데, 어, 왜 그럴까요? 예수 믿으면 세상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환영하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그것도 어, 잘 믿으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게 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세상하고 잘 지내면 좋을 텐데, 이유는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어, 왜 세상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게 되는가? 이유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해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하면 이 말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구별되었다라는 거죠. 구별되었다라는 것이 어, 거룩하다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어, 예수 믿으면서 거룩하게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가 세상으로부터 핍박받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하고 잘 어울리고, 뭐 세상하고 콩짝이 잘 맞고, 뭐 교회에서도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뭔가 잘 통하고, 세상에서도 장사하고 일하고 이런 것들이 다 잘 통하고, 이런 사람 어, 있으면 이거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어, 내가 정말 거룩한 삶을 세상에서 살고 있느냐 한번 봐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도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세상 방식하고도 잘 통하고 이러면 참 좋을 텐데, 문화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뭐 코드가 딱 맞는다 이렇게 말하듯이, 예수 믿는 거룩의 코드하고 세상에 흐르는 세상의 코드하고 이거는 딱 맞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정말 말씀대로 살면 이 세상하고는 이게 자꾸 안 맞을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니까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면서 예수 믿으면서 어떤 신앙 때문에 핍박이 만약에 있다면, 또 예수를 잘 믿는데 또 사람들과 잘 맞지 않고 뭐 그런 이제 어려움, 미움을 경험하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어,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에 세상에서는 미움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미움은 내가 뭐 잘못해가지고 당하는 그런 미움, 또 내가 뭐 성질이 좀 이렇게 그래서 당하는 미움, 매너가 없어서 당하는 미움, 그런 미움 말고 예수를 잘 믿는데 내가 특별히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어떤 미움을 당할 때, 신앙 때문에 미움을 당할 때 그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그것이 보통 정상이다라고 그렇게 여겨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 문화와 우리 문화가 맞지 않기 때문에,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구별된 존재로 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야기가 이제 이십 절, 뭐 이십일 절 계속 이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이십 절도 한번 보십시오. 어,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나를 박해, 예수님도 박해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미움을 당할 때에 기억해야 될 것이, 예수 그리스도도 핍박한 세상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 당연히 핍박이 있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베드로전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너희가 불시험을 당하는 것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베드로도 예수를 믿으면서 살면서 본인이 경험하는 것이 뭔가 하면 불시험 당하는 것, 왜 내게 이런 일이 생기는가, 이상하게 이렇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거꾸로 말하면 정상이라는 거죠. 예수 믿으면서 불시험 당하는 것. 또 디모데전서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오죠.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마다 핍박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죠. 이 세상하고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하고 뭔가 잘 맞고 잘 통하고 이러면 정말 내 신앙의 세상 가운데서 예수 믿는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고 억지로 미워하는데 골라 찾아갈 건 없지만 우리가 경건하게 살면 세상하고 짝짝 맞아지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 앞서서 핍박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죠. 이 예수를 늘 바라보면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핍박당하고 손해보고 미움을 당하고 이런 부분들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상한 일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세상에 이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해를 하면서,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우리는 세상을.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니까 우리도 세상을 미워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은 이 사도들의 사명과 똑같거든요. 이 사도들이 십자가에 매달리면서 죽음을 당하면서 어떻게 하죠? 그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오히려, 오히려 그들을 축복을 하잖아요. 그게 예수 믿는 전도자의 사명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이 시대에 불러주신 이유는 나 혼자 복 받아라, 뭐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러려고 복 주시는 것이 아니고, 복의 근원으로 주셨다는 것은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복 주게 하려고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뭐 물질적인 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저와 여러분이 주변의 사람들, 특별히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핍박하는 사람도 있고 또 세상이 그렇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세상을 구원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상을 오히려 미워하지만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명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지만 그러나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그 세상 가운데 미움을 당하면서도 그리스도를 나타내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하시는 중요한 역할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더 중요한 한 가지 역할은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한 삶이란 무엇인가? 예수를 나타내는 삶입니다. 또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는 무엇인가? 예수를 증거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세상을 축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면 예수님이 역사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축복하고 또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고 또 그들을 끝까지 용서하고 그런 은혜들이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또 예수 잘 믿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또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또 손해를 당하고 미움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는 이 아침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clears throat> 또 직장에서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세상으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기억하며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하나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될 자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 또 세상을 오히려 축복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갈 때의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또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